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무슨 영상을 들고 왔냐면요, 벨카라님과 오늘 제가 두 시에 만나서 직거래를 하기로 했어요. 벨카라님께 제가 구매한 거고요. 구매를 했는데 되게 무거워요. 자, 저는 아직 박스를 개봉하지 않았는데 왜 박스가 열려있냐면요, 벨카라님이 만나면서 열려있는 상태로 들고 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박스가 안 닫혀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하고 왔다. 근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살짝 보긴 했는데 와, 진짜 화면에는 다 안 잡힐 것 같아요. 가로로 해야 되나? 이렇게. 진짜 무거워요. 제가 이거를 들고 버스 타고 집까지 걸어갔는데 진짜 힘들어요. 이거는 덤이라 그랬어요. 이거 세 개 이렇게가 덤이라 그러셨습니다. 이렇게 이쁜 고퀄 인스들 이천 원짜리, 이건 천오백 원짜리 진짜 고퀄이에요. 진짜 이쁘고 이거는 파본 열다섯 장인데 레드벨벳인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거 벚꽃 시리즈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이쁘고요. 이것도 진짜 너무 이뻐요. 근데 이거는 어디 왜 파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이쁩니다. 어쨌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진짜 많이 있죠. 꽉꽉 잡고 안 닫혀요. 제가 한번 닫아봐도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름이 이렇게가 앞이네요. 이렇게가 앞이네요. 이거는 봄 다꾸 스티커. 제가 눈이 시력이 잘 안 좋아서 봄 다꾸 스티커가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입니다. 제가 벨카님께 이거가 삼만 박이거든요. 제가 중복을 많이 넣어달라고 했어요. 왜냐면 저는 재판을 할 거기 때문에 중복을 많이 넣어달라고 했고, 그래서 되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진짜 많아요. 꽉꽉 채워주셨는데 이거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요. 중복을.
이 중, 이게 이 인스가 되게 재고가 많이 있으셨나봐요. 진짜 많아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약간 캔디? 캔디류? 약간 그런 거? 그런 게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열 세트, 열한 세트, 열두 세트, 열셋, 열넷, 열네 세트가 있습니다. 어머, 밖에 강아지가 짖고 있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세워주고 다음 거는 이거 크리스마스 인스를 보도록 하죠. 그랬습니다. 여기까지가 크리스마스 인스네요. 진짜 이뻐요. 진짜 귀엽다. 진짜 다 귀엽게 발주해 주셨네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벨카님이 약간 뭐 문제라도 있던가 약간 그런 있으면은 말씀해달라고 문자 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진짜 없는 것 같은데요. 진짜 이뻐요. 어어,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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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있고, 이거는 되게 귀여운 애들이에요. 진짜 귀여워요. 진짜 귀엽고, 이건 이거 사탕소녀들? 약간 일할 때, 알바 뛸 때랑 <laughs> 이거 학교 갈 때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귀여워요. 얘도 많이 있습니다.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아홉 세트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거를 보시면은, 아이고, 아, 거치대를 조정을. 이쪽 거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 이, 이건데요. 진짜 귀엽죠? 미니언즈고요. 되게 귀여워요. 진짜 엄청 귀여워요. 와, 진짜 엄청나게 귀엽고, 미니언즈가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세볼게요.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열 세트, 열한 세트, 열두 세트, 열세 세트, 열네 세트, 열다섯 세트, 열여섯 세트.
열일곱 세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거 다른 도무송인 것 같은데요. 다른 인스고 여기 보시면은 미세먼지 조심하세요 라고 써져 있네요. 진짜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다 제 치저예요. 아, 너무 귀엽다. 사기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세트가 왔습니다. 이건 좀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왔고, 그리고 이거 이쪽 거를 볼게요. 어, 잠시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이렇게 진짜 이것도 양이 많고요. 이렇게 랑랑 디저트. 진짜 귀엽죠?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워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이렇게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홉 세트 왔고요. 진짜 귀엽게 발주하셨네요. 아, 너무 귀여워. 특히 얘랑 얘가 제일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얘, 얘 진짜 제가 보자마자 놀랐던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특히 얘랑 얘랑 아, 다 치저예요. 진짜. 제가 이런 아이들을 좋아하거든요. 왜냐 이런 거 사람 이런 귀여운 애들 어, 진짜 귀엽잖아요. 봐봐요. 너무 귀엽죠? 이것도 이제 어? 얘네들끼리 달라붙어 버렸네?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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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됐다. 이렇게 있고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가 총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아휴, 이쪽 마지막. 이렇게, 어우, 진짜 얘는 고퀄이, 고퀄이에요, 진짜. 이게 천 원이라고. 와, 대단한데? 대단하시네요, 에키라님. 어, 고퀄, 진짜 고퀄이 진짜 예뻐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이 인스 이름은 이렇게 어, 플라워 걸스고요. 이렇게 열 장에 천 원으로 판매하시고 있습니다. 진짜 이쁜 거 많이 판매하시고 있어요, 벨카라님이. 여러분들도 벨카라님께 한번 구매해보세요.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한번 구매해보세요. 저도 진짜 후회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거 여기 번진 부분도 진짜 예쁘고요. 알록달록해요, 되게. 어, 이 뒤에도 아, 이게 어쩐지 모양이 다르다 싶었더니 이렇게 다른 애들이 이렇게 있고, 얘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그리고 여기 또 똑같은 거겠죠? 똑같은 거네요. 이렇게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아홉 세트가 총 이렇게 잘 왔습니다.
잘 왔고요. 그리고 이거를 보자면은 이렇게 이거는 말인데요. 어, 제가 이거 잘 보여줬나요, 도안을? 제가 바, 이거 박스만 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은 말 진짜 고퀄이에요. 진짜 고퀄이고 이렇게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약 아홉 세트인 것 같고요. 이거 이름은 유니, 꽃범벅 유니콘입니다. 투명이고 진짜 이쁘죠? 한 세트에 몇 장이었지? 한 세트에 열두 장이고 천 원입니다. 진짜, 진짜 귀엽지 않아요? 어, 너무 귀여워. 아, 이거 꼭, 이거는 이게 안 들어가서, 안 들어가셔서 여기다 넣으신 것 같은 이거. 미세먼지 조심. 안 들어가셔서 여기다 넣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다시 넣어줍니다. 오, 안 들어간다. 어떻게 하셨? 오, 진짜 푸짐하다. 이거는 요 넣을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넣어줄게요. 요거는, 어, 요거는 제가 딱 봐도 제 취저당했어요. 어, 너무 귀여워. 헉, 이것도 되게, 되게 많아요. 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는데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제가 가서. 진짜 귀엽지? 귀엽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어, 이거, 이거 씌울 수도 있고, 안경 붙일 수도 있는데요. 투명 있으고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요, 제가 영어를 몰라서 이, 여기 이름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하하. 제가 영어를 배우는데, 영어를 배우는데, 아, 안 한다 그래야 되나? 영어를 배우는데, 어, 안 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 이거 봐, 봐, 보세요. 여기가 투명, 여기가 불투명, 불투명입니다. 보시면은 반반이에요. 그래서 나머지도 다 반반이고, 몇 세트가 있냐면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여덟 세트, 아홉 세트, 열 세트, 열한 세트, 열두 세트, 열세 세트, 열넷, 열다, 열여, 열여섯 세트가 그게 진짜 많이 있어요. 어, 약간 제가 세는, 세는 걸 잘 못해서 오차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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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짐한, 진짜 진짜 푸짐한, 어, 이거 썸네일이다. 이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진짜 진짜 푸짐한 벨카님이 삼만박 후기였고요. 이게 벨카님이 십이만 박인가? 원가가 십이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그 정도였다고, 그 정도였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기억력이 똥이라 아하 아마 그 정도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들어있죠. 저도 진짜 놀랐고 이거 들고 오면서 진짜 팔 빠질 것 같았어요. 진짜 벨카라님 이렇게 이렇게 푸짐한 구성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좀 많이 넣을라, 많이 넣어달라 하셨는데 진짜 이렇게 많이 넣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구매할 수 있으면 또 구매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모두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모두들 마스크 꼭 끼세요. 안녕.